1919년 3월 10일 임실군 오수시가지와 오수역에서는 초등학생들이 거리로 나와 대한민국의 독립을 외치는 전국 최초의 만세운동이 일어났습니다. 제100주년을 맞이한 30 만세운동의 역사적 의미를 되새기고 후손에게 널리 알리기 위한 기념식이 오수를 사랑하는 청년회 주관으로 임실군 오수면 일원에서 성대하게 펼쳐졌습니다. 오수 30 만세운동은 오수 보통학교 교사였던 이광수 선생이 주축이 돼 오수 지역에서 전개된 초등학생 독립운동입니다. 이날 행사에는 김형우 임실 부군수, 신대용 임실군의회 의장, 김석기 전북 동부보훈지청장 등을 비롯한 각급 기관 및 사회단체장과 학생, 주민 등 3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거행됐습니다. 임실군 관계자는 거룩하고 숭고한 역사적 뿌리는 결코 시들지 않기에 지역발전의 원동력이 될 것이며 선열들의 숭고했던 나라사랑의 마음을 다시금 되새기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전북에서 지방자치TV였습니다.